살면서 그런 생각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아, 이거 세금 너무 많이 떼가는데? 월급이 많지도 않은데 세금으로 줄어드는 걸 보면 어떻게 살아야 하나 막막해지기도 합니다. 이 설교를 어린이들과 청소년들도 듣고 있는데요. 그런 생각 할 수 있어요. 목사님, 우리는 세금 내본 적 없어요. 근데 아니에요. 계속 세금을 내왔어요. 과자 하나, 아이스크림 하나에도 그 가격에 세금이 다 들어있습니다. 평생 세금을 내면서 살아온 거예요. 제가 두 가지에 놀랐는데, 이웃교회가 땅을 파는데 세금이 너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걸 보고 놀랐어요. 또 놀란 거는 가까이 지내는 어떤 목사님이 아파트 상속을 포기하시는 걸 보고 놀랐어요. 아니, 서울에 아파트가 생긴다는데, 건물주가 되신다는데 포기를 한다고요? 그랬는데, 네, 그 아파트를 상속받으려면 세금을 몇 억을 내야 되는데 그 돈이 없으시대요. 아니, 부모가 자식한테 주는 건데 그렇게 많이 떼어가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금 때문에 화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나라에 세금 내는 것도 화가 나는 일이 많은데, 만약에 이 세금이 전부 일본으로 간다 이러면 기분이 어떠실까요? 오늘 예수님 입에서 너무나 충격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 말씀은 그 당시 사람들에게 이게 너무 충격적인 말들이어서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을 거거든요. 상상하지도 못했던 말씀을 막 예수님이 막 하시니까요. 그동안 믿고 살아왔던 게 와르르 무너지는 경험들을 그 사람들이 했을 겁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너무나 말도 안 되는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돌아갔다. 자, 충격입니다. 세리가 의롭다고? 여기서 한 방 맞았습니다. 세리가 의롭다고? 근데 또 다른 데서 한 방 충격을 받는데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지금 들었거든요. 심지어 세리가 바리새인보다도 의롭다고? 자, 이들은 율법을 받은 백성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키며 살아가야 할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주셨습니다. 성경에서는 의인과 악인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 누가 의인이고 누가 악인인가? 의를 행하는 사람이 의인이고 악을 행하는 사람이 악인입니다. 자, 율법, 하나님이 주신 율례와 법도를 잘 지키는 사람은 의인이고 그 계명을 지키지 않고 악을 행하는 사람은 악인입니다. 말씀을 따르지 않고 죄를 짓는 것이기 때문에 죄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악인, 대표적인 죄인이 있습니다. 세리입니다.
세리는 세금을 걷는 사람입니다. 세금이란 건 필요한 거고 누군가는 세금을 걷어야 되는데 왜 세리가 죄인일까요? 말씀이 배경이 되는 이 시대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내는 세금은 이스라엘에 간 게 아니고 이스라엘의 압제자 로마에게 돌아갔습니다. 즉 요즘 말로 하면 로마가 이스라엘에게 빨대를 꽂은 거예요. 자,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사장이 가져가죠. 노동은 이스라엘이 하고 돈은 로마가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근데 착취를 정도껏 해야죠. 막 부요함까지는 아니어도 노동하면 이 노동에 대한 보상 정도는 있게 해줘야죠. 제가 가락동 농수산물 시장에서 일을 한 적이 있습니다. 당근 박스, 양배추 이런 거 수없이 나르는 일이었는데요. 새벽 시장이라서 밤 10시에 출근해서 아침 8시에 들어오고 그랬습니다. 그 당시에 130만 원 받았어요. 알바천국 사이트를 제가 다 비교해보고 가장 돈 많이 주는 곳에 갔습니다. 돈을 많이 주는 만큼 힘들었습니다. 핸드폰에 이 만보기 기능을 켜두면은 한 매일 3만 보씩 나왔습니다. 그때 이제 집이 어려워서 130만 원 중에 11조 떼고 제 생활비 떼고, 그러니까 그러고 나니까 83만 원이 남더라고요. 83만 원 정도를 아버지를 드렸던 기억이 나요. 근데 그 돈이 너무나 허무하게 이자로 사라져요. 나는 10시간에서, 아니 어떤 날은 16시간까지 막 고강도 새벽 일을 하고 벌어온 돈인데 그냥 그게 사라져요. 그러면요, 일할 의욕이 다 사라집니다. 당시 80만 원 굉장히 큰 돈인데요. 그 돈을 우리 가족들이 썼으면 기분이라도 좋죠. 근데 아무것도 못 해보고 공중에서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당근 박스를 들 힘이 안 나와요. 결국 이제 집에 돈을 보태는 걸 멈췄어요. 그리고 몇 개월 만에 그만두고 저는 대학원으로 도망을 갑니다. 그때 만약에 130만 원 벌어서 제가 그거 다 쓸 수 있었으면 저는 당근 가게에서 계속 일했을지도 몰라요. 제가 손님들한테 되게 평판이 좋았거든요. 그리고 우리 가게 양배추 매출을 제가 3개월 만에 40%를 늘렸습니다. 사장님이 저한테 시장에서 대가리 월급 주겠다고. 예, 대가리 월급 줄 테니까 나와 같이 사업을 일으키자. 이걸 매일 말씀하셨어요. 새벽 밤낮으로 계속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 돈을 제가 쓰는 게 아니라 다 어딘가에 주니까 돈 번 재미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예. 이스라엘 사람들은 더 힘들었을 겁니다. 로마가 세금을 너무 많이 떼어가니까요. 근데 세금이 그렇게 높은 이유가 있었어요. 세리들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세금이 1,000원이면 세리가 이제 이게 1,000원 이렇게 정해져서 나오는 게 아니고 세리가 마음껏 징수하는 거예요. 세리가 1,000원을 징수하는 게 아니라 1,300원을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 50원 로마 군인을 주고 100원은 관료들을 주고 이런 식이죠.
자, 로마에서 실질적으로 가져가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금액을 받아서 로마 사람들 주면서 자신의 세리 자리를 유지하면서 거기서 자기의 부를 축적해 가는 사람이 당시의 세리들입니다. 한마디로 매국노예요. 동료들의 피를 빨아서 지배하는 나라에다가 바치면서 자신도 그 지배 세력의 끄트머리에 몸담고 있는 사람이 세리입니다. 로마 사람들이 지켜주지만 않으면 때려 죽여도 시원찮을 놈이죠. 예수님이 지금 너무 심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바리새인에게도 예수님이 너무 심한 말씀을 하십니다. 자, 바리새인은요, 율법이 요구하는 것보다 더 율법적으로 살고 있는 의인들입니다. 예를 들어 금식은 1년에 한 번, 속죄일에만 하면 돼요. 율법에. 그런데 바리새인은 일주일에 두 번 금식을 합니다. 바리새인은 율법에서 요구하지 않은 것들, 예를 들어 채소에 대한 십일조까지 바칩니다. 율법에서 요구하지 않은 삶, 자, 율법에서 요구하는 삶은 너무 지키기 힘든 삶이에요. 그런데 율법보다도 더 높은 기준을 세워놓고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바리새인입니다. 자, 이들은 의인입니다. 남을 도우면 도왔지 남의 것을 빼앗지 않습니다. 먹고 살만 하지만 음행에 빠져 창기들과 놀아나지도 않았습니다. 이들은 매우 도덕적인 훌륭한 사람들입니다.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말씀을 예수님이 하시는 겁니다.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돌아갔다. 자, 그러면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의롭다 하심을 얻은 사람이 왜 바리새인이 아닌지, 왜 세리인지, 그 이유를 예수님 비유에서 찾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10절을 읽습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자, 두 사람의 공통점이 나옵니다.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목적이 뭔가요? 기도하러. 네, 둘 다 기도하는 사람이군요. 자, 그러면 그들의 기도를 살펴봅시다. 먼저 바리새인입니다. 11절을 읽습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바리새인의 기도는요, 놀랍게도 감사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바리새인의 감사는 진심이었을 겁니다. 문제는 그가 무엇을 감사하느냐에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 위에 축약되어 있는 기도를 조금 풀어서 다시 해볼게요. 하나님이시여, 감사드립니다. 나를 구별해 주셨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나는 토색하는 사람들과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나는 불의한 사람들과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나는 간음하는 사람들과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나는 여기 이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자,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나는이라고 지었습니다. 방금 제가 이 현대말로 재구성한 세리의 기도에 나는 이게 몇 번 들어있는지 아세요? 5번 들어있습니다. 5번 이런 말을 한 거예요. 나는 이 사람들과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12절을 읽습니다. 나는 이레에 2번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자, 여기에도 나는을 2번 더 말하고 있네요. 나는 일주일에 2번 금식합니다. 나는 채소까지도 포함해서 모든 소득의 십일조를 드립니다. 자, 이 짧은 두 줄의 기도에 바리새인은 나는 이거를 7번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이렇습니다. 나는 이렇게 합니다. 나는 이런 이런 사람들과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요즘 계속 나오는 주제죠. 복음서 하면서 누가 크냐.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에요. 사람들이 밥 먹으면 하는 거 비교. 자, 그 비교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비교해서 우열을 가립니다. 우위에 서면 기뻐합니다. 열위에 서면 열등감에 사로잡히고 실패한 사람으로 자신을 세팅합니다. 자, 패배자, 실패자. 그런 패배자가 될 것이냐, 아니면 승리자, 성공자, 이게 될 것이냐, 이거를 가지고 우열을 비교해서 우열을 나누면서 선택하고 있는 게 인생이 되어 갑니다. 그래서 인생의 목표가 이거예요. 비교해서 우위에 서는 것, 승리자가 되는 것, 성공한 사람이 되는 것, 남들이 부러워하는 사람이 되는 것, 남들이 우러러보는 사람이 되는 것. 한마디로 누가 크냐? 내가 큰 사람이 되는 것. 이걸 제가 이렇게 표현했죠. 인간은 제국을 세운다. 그런데 성경의 결론은 이렇게 가죠. 모든 제국은 다 망한다. 하나님 나라만이 영원하다. 네. 사람들이 원하는 기준으로 볼 때요, 바리새인은 성공한 사람이고요, 승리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바리새인은 그 승리한 거를요, 당당히 말할 수 있습니다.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하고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토색하는 사람들, 세리들이거든요. 나는 토색하는 사람들하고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나는 악인들, 불의를 저지르는 사람들하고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대표적인 죄인 세리와 창녀 나오죠. 나는 간음하는 사람들보다 높습니다. 나는 저 세리보다 위대한 사람입니다. 저 사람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나는 금식을 합니다. 나는 십일조를 합니다. 나는 대단합니다. 나는 성공했습니다. 나는 저 사람들 같이 구질구질하게 살지 않습니다. 나를 이렇게 잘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최고입니다.
자, 그런데 혹시 이런 사람이 나타나면 어떨까요? 비교해서 바리새인들보다도 우위에 있는 사람이 나타나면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할까요? 이런 말들을 하는 사람들이겠죠? 나는 저 바리새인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자, 돈으로 말해볼까요? 50억 자산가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유, 저를 저 1억도 없는 사람들하고 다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1000억 자산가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저 100억도 없는 사람과 같지 않아서 내 삶이 감사하고 좋습니다. 갑자기 50억 있는 사람이 패배자가 됐네요. 제가 이번 주에 배종 목사님하고 뭘 먹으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를 조선시대 왕이 이걸 먹어봤겠습니까? 자, 네, 비교하려면요, 여러분, 과거의 인류하고 비교해보세요. 우리가 얼마나 지금 풍요롭게 사는지. 네. 비데가 세상에 나오기 전에 비데를 쓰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왜냐면요, 비데가 세상에 없으니까. 전 세계에서 돈 제일 많은 재벌도 못 써본 비데를 제가 쓰거든요. 엄청나죠? 네. 세상을 평정했던 징기스칸이 뭐 비행기나 타봤겠어요? 징기스칸이? 말 타고 다녔죠. 근데 우린 비행기도 타고 차 타고 다니잖아요. 우리 얼마나 뛰어나요. 자, 비교 우위에 있으니 우린 너무너무 행복해서 빵 터져버려야 되는 거 아닐까요? 자, 우리도 이 바리새인 같은 기도를 할 수 있어요. 아우, 저 원시인 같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저를 1700년대 사람들 같지 않게 풍요롭게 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뭐 할 수 있어요. 우리 할 수 있어요. 나는 나는 하면서 우리가 바리새인처럼 할 수 있습니다. 나는 IQ가 높습니다. 나는 돈이 많습니다. 나는 키가 큽니다. 나는 미국 국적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거는요, 기도라기보다는 자랑질입니다. 자, 성전에 서서, 따로 서서 사람들 앞에서 자랑질하는 거죠. 나는 저 과부 같지 않네요. 나는 저 고아 같지 않네요. 나는 저 이방인 같지 않습니다. 나는 저 나그네 같지 않습니다. 나는 저 세리 같지 않고요. 나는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데 심지어 율법보다 더 높은 기준을 지키는 나는 의로운 사람입니다. 나는 큰 사람이고요. 나는 높은 사람입니다. 자, 이거 자랑질입니다. 자, 그러면 자랑질하는 사람 주변에서 보죠? 보시죠? 왜 그런지 아세요? 자랑질이 제일 재밌습니다. 예, 자랑질이 누가 크냐의 일상적 버전이에요. 아, 이번에 우리 사위가 글쎄 이걸 사줬잖아. 아이고, 우리 며느리는 뭐 이런 시키지도 않은 것들을 다 해오고, 참 피곤하게 살아. 막. 예?
아, 우리 이번에 우리 딸이 고등수학이 100점이 나왔어. 자, 이 자랑질이요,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일이에요. 손주 자랑하면 10,000원씩 내야죠. 네. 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SNS는 천하제일 자랑대회입니다. 네. 나 이거 먹어봤다. 나 여기 가봤다. 나 5성급 호텔 수영장에서 놀았다. 아니면 나는 이런 제품 쓰는 사람이다. 뭐 이런 거거든요. 저는 목사니까 이런 자랑질합니다. 우리 교인들 되게 좋다. 우리 장로님들 엄청 훌륭하시다. 자랑질은 이런 말하고 똑같죠? 저기 이상한 교인들 되게 많은, 저기 장로님 되게 이상한 그런 교회 같지 않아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말이잖아요. 자랑질이 제일 재밌으니까요. 우린 당연히 자랑질을 하죠. 다 하고 삽니다. 그리고 다 당하고 살아요. 근데 바리새인은 이제 그걸 기도의 형식으로 자랑질하고 있을 뿐입니다. 자, 세리의 기도도 좀 봐야죠. 세리의 기도는 딱 한 절이고요. 매우 짧습니다. 그리고 세리도 오늘 설교의 제목을 이용해서 기도했어요. 나는 이렇습니다. 13절 있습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자, 세리의 기도 짧아요. 지금 이게 길게 보이지만 세리의 태도가 설명된 거지 기도는 되게 짧아요. 이거밖에 없어요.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는 죄인입니다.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거는요, 세리는요 죄인이 맞다는 겁니다. 세리 죄인 맞아요. 세리가 바리새인처럼 막 거룩하게 살다가 기도를 할 때 겸손하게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기도한 게 아니라는 거죠. 세리는 진짜로 죄인입니다. 로마 권력과 결탁해서 동족들을 괴롭히는 매국노입니다. 세리는 진짜로 때려 죽이고 싶은 나쁜 놈입니다. 로마 권력이 붙어 있으니까 내가 그를 해칠 수는 없고 이런 사람이죠. 절대 마주치고 싶지 않은 재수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이죠. 그런 인간이에요. 그 죄인이 자기가 죄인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당연한 거죠. 만약에 여기에 세리장 삭개오처럼 오히려 다른 기도가 더 길게 붙었다면 인정해 줄 수 있어요. 다시는 토색하지 않겠습니다. 아니면 뭐 토색한 게 있으면 4배로 갚겠습니다. 뭐 이런 그런 죄를 끊어버리고 반복하지 않겠다라는 결단, 이런 각오, 이런 게 있다면 인정입니다. 근데 기도 되게 짧아요. 이 비유의 세리는 거기까지 못 갔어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전 죄인입니다. 여기서 끝입니다. 세리는 앞으로도 먹고 살려면요, 그 죄를 또 반복해야 될 겁니다. 또 동족들을 피말리고 또 로마 권력이 더 굳세어지는 일에 자신의 에너지를 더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할 겁니다.
근데 말씀에서 그런 세리의 자괴감이 보입니다. 가슴을 치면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기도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세요. 죄인입니다. 제가 죄인입니다. 자, 이 세리의 기도에는요, 그래도 기도의 진정성이 있습니다. 진실한 기도네요. 죄를 짓고는 있는데 그 죄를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에게 어떤 재판권이 있다면, 저는 저에게 그런 권한을 주신다면 저는 그래도 바리새인을 더 높게 쳐줄 겁니다. 세리가 후회하고 있다고 해도 세리가 다른 사람들 힘들게 하는 사실은 지워지지가 않으니까요. 그게 없어지지 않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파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아까 그랬죠? 비교해서 열위에서는 열등감이 생긴다고요? 이 50억 자산가가 이제 같은 테이블에 여기 1000억, 여기 1조, 여기 10조 이런 돈을 가진 사람하고 앉으면 내가 너무 가난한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바리새인이 나는 이렇고 나는 이렇고 막 이렇게 자랑질을 할 때 옆에서 아까 이런 사람이 있으면 바리새인 쭈그러지는 거거든요. 나는 훌륭합니다. 나는 저 바리새인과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이런 사람이 있으면 바리새인 갑자기 쪼그라드는 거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바로 그런 방법으로 말씀을 하고 계세요. 바리새인보다 세리가 의롭다. 너무 충격적인 말씀이에요. 자, 10조 가진 사람이 있는데 100억을 헌금하면서 100억을 헌금했는데요. 진짜 주인께서 한 말씀 하시는 거죠. 두 렙돈 500원 헌금 사람이 가장 많이 했다. 아니, 주님도 비교를 하시네요. 제일 이 사람이 많이 했다. 이 사람이 제일 크다. 네, 그렇습니다. 자, 주님도 비교를 하세요. 누가 크냐? 이 질문에서 주님께서는 아니, 너희 중에 크고 작은 건 없다. 어? 아니, 뭐 너희 다 똑같다. 도토리끼리 그러고 있는 거 너무 웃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다만 주인의 기준을 알려주셨어요. 누가 크고 누가 작고는 있어. 존재해. 근데 성숙한 사회일수록 이런 방향이 될 거야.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는 정말로 그래. 섬기는 자가 큰 사람이다. 주님도 비교를 하시네요. 근데 이번에는 의로움으로 비교가 이루어지는데요. 주님이 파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가 의롭다함을 받고 돌아갔다.
아, 이거 뭡니까? 알 수가 없네요. 대체 왜 그러시는 겁니까? 이 2023년에도 이해할 수 없는 문제들을 이 당대 사람들이 더 이해할 수 없었겠죠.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겠죠. 근데 이걸 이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기준을 알면 돼요. 자, 심사는요, 심사위원이 하는 겁니다. 재판은 재판장이 하시는 건데요. 그 재판장이 쓰시는 법이 있을 거예요. 자, 하나님 나라의 법, 하나님 나라의 룰, 하나님 나라의 규칙, 하나님 나라의 심사 기준이 있을 거예요. 그걸 예수님이 알려주십니다. 14절에서 찾아보세요. 제가 빨간색 해놨는데 찾아보세요. 자, 기준이 뭐예요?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건 일반 사회에서도 사실 그렇습니다. 성숙한 사회에서는 더 그럴 거고요. 하나님 나라에선 그렇다라고 하십니다. 자, 그러면 다른 심사 기준들 다 빼고 딱 저 심사 기준으로 여러분도 심사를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은 아니지만, 우리가 재판장이 아니지만 그래도 심사 기준이 이렇게 주어졌다면 해볼 수 있잖아요. 자, 1번, 나는 잘나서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음을 감사하고 있는 사람 하고, 난 2번, 나는 죄인입니다. 자, 아까 그 기준, 자기를 높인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춘 자는 높아지리라. 이 기준으로 볼 때 1번과 2번 중에 어느 게 점수가 높나요? 2번입니다. 근데 세리가 2번처럼 말했네요. 진정성 있게. 그러면 세리가 더 의롭습니다. 간단하네요? 네, 간단하네요. 네, 매우 간단하네요. 그러면 이제 나에게 적용해 봅시다. 세속에서 의롭고 싶습니까? 아니면 성숙한 사회나 아니면 하나님 나라에서 의로운 사람 되고 싶으십니까? 기준은 간단한데요. 자기를 낮추면 됩니다. 뭐 하고 싶으세요? 요즘 저의 화두는 존중입니다. 존중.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것. 이거 하나님 나라의 핵심 키워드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존중의 반대는 무시입니다. 무시하는 것. 목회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접하면서 제가 관찰한 바에 의하면 사람은 무시당하면 정말 못 참습니다. 잠을 못 자요. 무시가 정말 정말 기분 나쁜 거예요. 또한 존중받으면서 기분 나빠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러고 보니 이 비유의 시작점, 9절이 너무 중요한 것 같습니다. 9절을 같이 읽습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무시보다 더 심한 표현이 나왔어요. 멸시.
자기만 의로워요. 남은 멸시해요. 자, 하나님 나라 심사 기준에 어떻습니까? 아까 그 기준에 뭐예요? 지금 자기만 의로워요. 남은 멸시해요. 어떤 사람이에요? 최악이죠. 꽝입니다. 예, 바리새인이 그 기준에서 제일 꽝이에요. 제일 멸시하는 기도를 합니다. 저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자, 기도는 누구한테 하죠? 기도 누구한테 해요? 하나님에게. 근데 하나님이 오늘 하나님의 기준을 알려주시는데요. 하나님의 기준에 바리새인이 최악이네요. 어쩌면요, 하나님 기준에 기독교인이 최악일 수도 있어요. 자기만 의롭다. 다른 사람 멸시한다. 그러면 기독교인 최악이에요. 혹시 누군가를 무시하고 계십니까? 혹시 누군가를 무시하고 계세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한테 최악이에요. 이혼하는 가정을 과학적으로 연구한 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학적으로 막 통계도 내고요. 어떤 현상이 나타나면 몇 년 안에 이렇게 되고 몇 년 안에 이혼을 한다. 이런 거를 이제 통계를 내보고 하는 연구를 한 학자들이 있습니다. 그 학자들이 보니까요, 이혼하는 가정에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이제 이게 큰 게 경멸입니다. 서로 경멸하면 이혼하게 된다. 아니면 한쪽이 어느 한쪽을 경멸하게 되면 이혼하게 된다. 이 경멸 전 단계가 멸시 같고요. 멸시 전 단계가 무시 같아요. 근데 뭐 다 똑같은 것들입니다. 즉 무시하면 관계는 지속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당연하죠. 무시당하면서 관계를 지속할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사람이 참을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이거든요. 하나님의 형상에게 함부로 하는 거예요. 무시하는 거. 하나님의 형상에게 함부로 하는 건데요. 이거는 잘못입니다. 죄입니다. 즉 바리새인은 막 율법 더 기준 높여서 지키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것처럼 포장하고 있지만 무덤을 막 회칠하고 있지만 다 포장하고 있지만 사실 엄청난 죄인인 거예요. 멸시라는 큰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아무도 무시하지 마십시오. 아무도 무시하지 마세요. 나보다 가방끈이 짧고 나보다 경험이 없고 나보다 어리고 나보다 비교해서 우위에 서지 못해도 나보다 직급이 낮아도 그 어느 누구도 무시하지 마세요. 에이, 목사님, 세리는 무시할 만하니까 무시하죠. 세리 무시할 만하니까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하나님 앞에 안 통하고요. 보셨죠? 하나님 앞에 안 통해요? 그거 죄예요. 하나님이 세리가 더 의롭다라고 충격적인 선언을 하실 겁니다.
그 누구도 무시하지 마세요. 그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냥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죄인들입니다. 자랑질이 재밌습니다. 이거 멈출 수가 없어요. 근데 재밌지만 자신을 낮춰보세요. 그러면요, 그전에는 모르던 더 재밌는 단계에 들어서게 됩니다. 예. 자랑질을 멈추고 자신을 낮추어 보면, 그러면 전에는 알지 못하던 더 높은 단계, 더 좋은 단계에 들어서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 기준으로 의롭다 인정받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